자, 삼각형, 점이 주어졌을 때 삼각형 넓이 구하기 가장 기본적인 거, 서술형에 쓰기 좋은 겁니다. AB 직선식을 먼저 구해. 그러니까 어떤 삼각형 임의로 있다라고 해보자. 그때 이게 AB라는 직선이라고 해보자. 그러면 C는 여기 있겠지, 그죠? 그럼 A에서부터 B까지의 거리를 밑변으로 잡고 나서 C에서 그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해서 높이를 찾아가면 된다는 뜻이 되는 거야. 그래서 AB 직선식을 먼저 구해 봅시다. 기울기 x가 1 커질 때 y는 8 작아졌으니까 y는 마이너스 8이라는 기울기를 가질 거고 b를 지난다 할게요. x 빼기 1 더하기 4. 그래서 y는 마이너스 8x 더하기 12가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면 8x 더하기 y 빼기 12는 0이라는 직선에서부터 C까지의 거리를 구해보면 루트 65분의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넣어주면 마이너스 16 빼기 2 빼기 10이니까 마이너스 30, 절대값이라서 그냥 30 하면 됩니다. 그렇죠? 그럼 이게 높이지. 높이. 밑변 길이는 AB 길이거든요. 그럼 1 차이 나고 8 차이 나니까 AB 길이는 루트 65가 나온단 말이야. 곱하기 삼각형이기 때문에 2분의 1까지. 따라서 15. 두 번째, 네가 적어 놓은 거 보면 AB 길이가 얼마라고? 루트 65가 나오고 BC 길이라는 것이 루트 45가 나오죠. 3 차이, 6 차이, 36 더하기 9 됐지? AC 길이를 구해보면 4 차이, 2 차이, 루트 20이 되잖아요. 따라서 제곱과 제곱을 더하면 얘가 딱 맞네. 그래서 AB라는 것을 빗변으로 하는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져서 루트 20과 루트 45를 곱해서 나눈 1을 하면 되더라. 그럼 얘가 3루트 5, 얘는 2루트 5, 둘이 곱하면 6 곱하기 5가 됐고 삼각형이니까 2분의 1까지. 그래서 15. 세 번째 공식. 특정 하나를 0,0으로 변형합니다. 흔히 신발끈 공식이라 하는데 0,0 만들고, 그럼 x는 2 뺐고 y는 4를 더했다, 그죠? 그럼 평행 이동을 해도 넓이는 안 변하는 거니까 2 더하면 3, 4를 빼면 0, 2 더하면 0, 4를 빼면 마이너스 6. 이건 그냥 구해도 상관없겠네. 뭐 좀 이상하다요. 4를 더해야 되나?
그치? 마이너스 4. 다시 2를 빼고 4를 더해야 되는데 이상한 짓을 했네. 2를 빼면 마이너스 1, 4를 더하면 8, 2를 빼면 마이너스 4, 4를 더하면 2. 이렇게. 그럼 2분의 1의 절대값 이렇게 엇갈리게 곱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요거랑 요거랑 곱하면 마이너스 2 빼기 얘랑 얘랑 곱한 거 플러스 32 계산 15 이렇게.